나요?
남 남국?
보스 보스방에.
아, 남 남국?
스무 명은 넘어 보이는데?
아, 오케이 오케이.
어떤 구원님이 어디셨죠? 지역이?
서울이요.
서울 혹시 네, 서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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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포.
마포, 마포, 마포.
서울 마포구. 오케이, 메모는 해놔야 되니까. 아, 그럼 톤식님 좀 아시겠네. 강원도 사람이시니까.
어디 어디요?
강원 강원도 쪽으로 펜션을 좀 잡는다 치면은 계곡이랑 아니면 뭐 풀빌 뭐 풀빌 풀 뭐였지 풀빌라였나? 그런 쪽 혹시 괜찮은 곳이 아시는 곳이 있을까요?
아 뭐 차 찾으려면 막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.
네.
아 근데 위치를 어디로 생각하시는
어 아마도 강원도 강원도로 간다 치면은 속초는 좀 먼가?
우리 요즘 양양 이런 쪽이 더 가까워요.
아, 양양? 음, 그쵸. 양양도 괜찮겠다. 아, 양양. 예전에 얘기 나왔던 게 양양 쪽이었기 때문에.
저희가 길이 뚫렸잖아요.
어 근데 양양에서 속초 해 봤자 한 일이십 분 차이라서.
음, 일단 양양? 그럼 일단 양양 정도? 양양에서 그 어디냐? 아, 그, 그 뭐지? 그 막 그, 아, 뭐라, 어, 뭐라고 하더라? 그,
양양 솔비치.
아 솔비치.
솔비치.
솔비치가 리조트예요.
리조트.
음, 리조트.
어 양양 하면은 에코님은 비행기 타고 가야 돼요.
비행기가 더 가까울 수 있어요, 양양이.
네.
<laughs>
아 광주에서 양양이 있을라나 모르겠네.
양
얼마 안 할 거예요 그게. 오히려 케이티엑스보다 쌀 건데.
맞아. 와, 서울에서 오려면 너무 멀어 진짜.